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69세 남성이 은퇴 후 집을 팔고 30대처럼 살기로 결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어떻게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왜 집을 팔고 새로운 삶을 선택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은퇴 후 소득이 줄어들면서 집을 팔아 현금을 확보하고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죠. 특히 우리나라 고령자분들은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여있는 경우가 많아서 집을 팔아 생활비를 충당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입니다. 더 이상 넓은 공간이 필요하지 않거나 관리하기 힘든 집에서 벗어나 작은 주택이나 편리한 주거 형태로 옮기는 것을 선호하는 것이죠. 여행, 취미활동, 봉사 등 은퇴 후 하고 싶었던 활동에 집중하기 위해 주거지를 옮기거나 유연한 생활 방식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69세 남성의 선택, 30대처럼 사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과거 노년층의 검소한 생활 방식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문화생활을 즐기고 자신에게 투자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회 참여, 봉사활동, 취미활동 등을 통해 젊은 세대와 교류하고 활발한 커뮤니티 활동을 즐기기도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과거에 하지 못했던 공부를 하는 등 자기 개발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기도 하죠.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등을 통해 젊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심지어 창업, 귀농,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는 등 적극적인 자세로 인생 후반전을 개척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69세 남성이 집을 팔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재정 계획입니다. 집을 팔 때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를 고려해야 하고 새로운 거주지의 임대료, 관리비 등을 꼼꼼히 계산해야 합니다. 매각, 대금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주거 형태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도심형, 전원형, 실버타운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으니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병원, 교통, 문화시설 등 생활 편의시설과의 접근성을 고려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새로운 거주지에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랜 기간 거주했던 집을 떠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심리적 준비도 필요합니다.